안녕하세요, 슈팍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 친구들이랑 같이 맥도날드에 왔는데요. 한번 놀아볼게요. 컷! 친구들 부르고 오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저보다 한 살 많거든요. 건영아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건. 별명은 총이지.
무엇이?
난 더블유엑스의 대장이다.
간청, 간청. 더블유엑스가 우리가 만든 그냥 팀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세일이. 갑, 컷. 세일이.
나는 김세일. 별명은
저랑, 저랑 동갑이에요, 얘는.
별명은 무사 알까발리.
두 살 따마리. 예. 김치다 저도 두 살 어려요. 아주 꼬마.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저는
동남.
저는 별명이 지네딘 지단.
아이, 진짜, 진짜.
그리고 그리고 축구는 <laughs> 약간 이상하게 하긴 하는데.
못해요. 아이, 걔, 뭐, 일단, 해가지고 친구들 소개해봤고요. 이제 놀이터에서 만나요. 안녕! 자, 일단, 이제 놀이터를 소개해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쪽이 있어요. 계속 올라가. 그리고 조금 가면은 이런 장애물 X자가 있어요. 여기로 이렇게 갈 수가 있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이런 게 있고, 여기도 이런 게 있고, 저기 돌리는 게 있어요. 빨간색이랑. 자, 그리고 여기 미끄럼틀.
여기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야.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잠깐만, 엉망진창이야.
맞아요.
컷, 컷, 컷. 자, 여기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미줄도 있어요. 아, 작은 친구가 올라가고 있네. 저 올라가고 다시 만나요. 컷. 어우, 지금 거미줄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이, 진짜 왜 이래? 아, 아, 잠깐만, 컷!
우리 보고 싶어요.
지금 거의 다, 다 도착했거든요. 자, 오늘 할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삼인방 있고요. 귀신 발생이요.
니샤크.
아, 그리고 참고할 게 있는데요. 저 한 살, 나, 한 살 더 많은 형 여자 아니에요. 남, 남자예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다시 무조건 아주 늦었어.
어떤 게임을 해볼 거냐면요. 소개해 주시죠. 허건씨.
오늘은 첫 번째.
오늘은 첫 번째. <laughs> 아! 아니, 어디야. 아이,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이거 끊어, 끊어.
자, 그래서 오늘 어떤 게임 할 건가요?
첫 번째는 죽음의 숨바꼭질.
누가 술래죠?
대댄치 하세요.
쟤는 스- 술래는 가위바위보로 하시.
야, Allah.
죽음의 숨바꼭질 안 내면 진다.
셋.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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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탈락!
김주담, 제일 작은 녀석.
자, 삼십 초 세셔야 해요.
사, 사, 오, 육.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죽음의 숨바꼭질 제가 술래가 됐는데요. 자, 지금 삼십 초 세고 시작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따라하지 마, 오십, 이십. 아, 그냥 지금 시작할게요. 여여여여여여여여여. 자, 탐색을 시작합니다. 갑자기 고요해지는데? <laughs> 두고 봐라. 김주남, 건희영, 김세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냥 확 간다. 이쯤 되면 한 명은 많아야 하는데. 어, 김주남 소리가 들리는데. 안녕, 김주남 까꼬리. 오, 같이, 김세, 오, 김세일! 가위질러 바로 가는데. 자, 김세일 잡을 필요 없죠. 난 고영랑 다른 사람 잡으러 가야지. 위로 올라가 보겠다.
뒤로 올라가 봅시다.
잡았어! 잡았죠?
그러니까.
김세일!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 안녕.